예, 저는 지금 그 경기도 고양시 그 고봉산이라는 곳을 올라갔다 내려왔는데요. 여기가 그 어떤 역사적으로 기록된 사연이 있는 곳이네요. 어떤 사연인고 하니 그 여기에 그 당시 여기가 백제 땅이었는데 그 아주 그 어여쁜 그 처녀가 있었대요. 이름이 한주인데, 근데 이 고구려에서 여기를 엿보기 위해서 내려왔던 그 태자가 있었대요. 태자가. 근데 둘이 이렇게 서로 만나서 눈이 맞아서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태자는 다시 고구려로 올라갔는데 그때 여기 혼자 남게 된 그 한주, 하도 어여쁘니까 여기를 다스리던 태수가 수청을 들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거절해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었었는데, 그때 이제 그 고구려로 올라갔던 태자가 고구려 22대 안장왕이 되고, 그리고 여길 다시 내려와 가지고 백제를 물리치고 그 태수도 물리쳤겠죠. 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시 그 한주와 만나서 사랑하게 됐다. 뭐 그런 사연이 있는 곳이에요. 근데 그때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안장왕이 여기를 잘 오도록 하게끔 여기 그 산 위에서 그 봉화를 피웠던 모양이에요. 가장 높은 곳에 봉화를 피웠겠죠. 그래서 높을 곳자에다가 봉화 봉자 써가지고 고봉산이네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삼국사기에 기록됐는데, 그 1145년도에 나온 그 삼국사기, 참 우리 그 한민족 최초의 역사서라는데 참 늦게 나왔어요. 우리는. 그 전에 역사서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다 어떻게 소실되었던 것 같아요. 좀 근데 그 일단 그 최초의 역사서, 그 모세오경을 역사서라고 하면은, 성경의 모세오경을 역사서라고 하면은 그거보다 우리 그 삼국사기는 2700년 늦죠. 늦게 나왔죠. 그리고 고대 그리스의 헤로도토스가 쓴 히스토리아와 비교하면은 한 1700년가량 늦었죠. 그리고 사마천의 사기와 비교해서도 한 1200여 년 늦게 나왔죠. 아무튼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만약에 어떤 역사서를 쓴다고 하면은 어떤 역사서를 써야 될까? 지금 우리 인류는 지금, 인간은 지금 인류세에 살고 있거든요. 인간의 힘이 무지하게 커진 거예요. 인류세.
그리고 이제 석기시대, 청동기시대, 철기시대를 지나서 지금 우리 인류는 지금 플라스틱기 시대에 살고 있죠. 그리고 지금 우리 인간은 엄청난 능력을 가졌죠. 오죽하면 호모데우스라 그러겠어요. 이 데우스가 이제 제우스에서 나온 말인데, 제우스는 신이잖아요. 신적 지위를 가진 인간이 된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이 쓰레기 때문에 숨 막혀지는 역사, 인간이 숨이 막혀서 멸종해가는 역사, 이런 거를 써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누가 안 쓴다면 저라도 한번 써보고 싶어요, 그런 역사서를. 예.